자, 첫 번째부터 갑니다. 자, 비교급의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학교 시험 나올 때도 비교급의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항상 뭐가 나오면 이알이 나오면 뒤에 뭐가 나와요? than이 나오죠.
네.
제 일 번 포인트입니다. 여기에 than을 쓰지 않고 that을 쓰거나 관계대명사 which를 쓰거나 그러면 틀린 문장이고요. 일 번 포인트는 무조건 학교 시험에서 이제 많이 나와 있으니까 내신이 지금부터 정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이알이 나오면 반드시 than이 나와야 되고, 두 번째 시험 포인트는, 비교급의 제일 중요한 시험 포인트는 같은 걸 비교하죠. 아시다시피 오늘의 날씨는 어때? 어제 그것과 같다 이런 말 쓸 때 같은 걸 비교하기 때문에 그때 뭘 씁니까? that이나 those를 써서 오늘의 날씨는 어제 그것과 어제 날씨와 이럴 때 비교 대상의 일치, 보통 일반적으로 비대일 비교 대상의 일치 이런 것들이 보통 시험에 등장을 하지 않습니까? 정확히 이걸 체크하시기 바라고, 일 번과 이 번이 보통 시험에 나오는 포인트는 가장 많습니다. 비교급에서는요. 일 번은 뭐다? 그렇죠? 비교급이 나오면 항상 뒤에 뭘 쓴다? than을 쓴다. 이 번은 뭐다? 비교 대상의 일치를 위해서 어떻습니까? that이나 those를 활용한다. 됐죠? 이걸 제일 중요하게 보시는 게 제일 포인트고요. 자, 나머지는 이제 독해할 때 쓰는 방법입니다. 독해, 독해할 때. other than이 나왔다. 다른 것인데 그것보다 다른 것이 아니라, 이건 무슨 뜻이라고요? 빨간색으로 쓰세요. 그렇죠? 빨간색으로 고치시기 바랍니다. other than. 맞게 썼을까요? 무슨 뜻이죠 이거? other than 무슨 뜻입니까? 나는 영어를 할 줄 압니다. other than, 그렇죠?
다른 것보다.
이거를 제외하고, 이거 말고 다른 것이니까 제외하고죠. 중국어 말고 어떻습니까? 그렇죠? 나는 영어를 할 줄 압니다. other than. 모르시면 안 됩니다. other than은 제외하고 뜻입니다. 독해하실 때 other than이 나오면 지금부터 잘 챙기시기 바라고, 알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일 학년 때 시험에 모의고사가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도 그거란 말이죠. 여러분 일 학년 때부터 챙기시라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이 최대한 열심히 공부를 하셔서 어떻습니까? 삼 학년 때는 어, 그런 거 챙기지 않고 다 알 수 있도록 이런 거 지금 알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왜 삼 학년 때 알아야 됩니까? 삼 학년 때 알아, 아, 삼 학년 때 모르는 사람 많습니다. other than 제외하고 rather than은 rather than은 알잖아. rather than chicken. 나는 어떻습니까? 피자를 좋아합니다. rather than chicken. 치킨이라기보다는, 알았습니까? 치킨 이거라기보다는 A라기보다는 그는 소설가입니다. rather than 어떤 알겠습니까? poet 시인이라기보다는 뭐뭐라기보다는 할 때 쓰는 것이 뭡니까? rather than이죠. 뭐뭐라기보다는 오히려, 그렇죠? A라기보다는 오히려보다 B다 이런 말 쓸 때 이 사람은 B입니다. rather than 쓰면, 그렇죠? A라기보다는 다소 B입니다. 이런 말 쓸 때 쓰는 표현이에요. 됐죠? rather than. 그렇죠? 뒤에 나온 A라기보다는 오히려보다 B다 이런 표현을 쓸 때 뭘 씁니까? 이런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됐죠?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rather는 무슨 뜻입니까?
음, 보다.
그죠? Rather는 rather는 뭐겠습니까? 그렇죠? Rather than은 보다는 뜻이고 rather는요? 오히려 그 대신에 그런 뜻이죠. Rather를 쓰면 어떻습니까? 뭐랑 같다고 배웠습니까? Instead. 얘는 정말 핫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요즘 시험에 정말 핫한 올해 수능에 나올 수 있어요. 이게 뭐에 등장합니까? Rather가 나오면 대부분 다 뭐가 됩니까? 문장 삽입이 나와요. 앞에는 뭐가 나오고 앞에는 not이 나오죠. 난 유럽에 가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오히려 어디 갔습니까? 동남아에 갔습니다. 이런 말 쓸 때. 난 유럽 여행을 가지 않았고요. 오히려 어떻습니까? 국내 여행을 갔어요. 코로나 때문에. 이런 말 쓸 때 instead는 뭐 대신에. Rather란 단어가 정말 핫하죠. 올해 수능 봐보세요. 나오나 안 나오나. 문장 삽입할 때 어떻습니까? Rather나 instead가 정말 많이 나옵니다. Instead는 나왔던 것이고요. Rather는 instead 동의어이기 때문에 잘 나온단 말이에요. 여러분도 독해하실 때 rather가 등장하면 뭐가 됩니까? 이거 문장 삽입 나올 가능성이 높구나. 뭔가를 부인하고 그 대안을 제시하는구나. 알겠습니까? 뭔가를 부인하고 그 대안을 제시할 때 문장 삽입에서 뭘 씁니까? 이걸 쓴다는 거죠. 알아놓으시면 여러분이 학교 선생님이 출제할 때 rather가 나오면 이것이 순서 문제에 등장합니다. 잘 보시고요. 문장 삽입 문제 등장하고요. 그렇죠? rather 쓰면 항상 앞에는 뭐가 나왔어야 돼? not이 나왔어야 돼. 이게 아니라 대신에 이거다. 그런 뜻이지 않습니까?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오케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정밀 검사의 날. 오늘 여러분 실력을 정밀 검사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자, more or less 안 웃겼고요. 자, <laughs> more or less 무슨 뜻입니까? More or less. 이게 무슨 뜻이야? 예, 마늘 따자.
바닥.
그렇죠? 적을 소자. 그래서 다소. 난 다소 어떻습니까? 오늘 어때 부끄럽습니다. 이런 말 쓸 때 뭘 씁니까? 다소 어떻 조금 이런 뜻이죠. 다소. 다소란 말이 무슨 뜻이야? 조금 그런 뜻이지 않습니까? 조금은 조금은 어떻습니까? 오늘 춥네요. 이런 말 쓸 때 뭘 씁니까? 다소, 조금은 이런 말 쓸 때 뭘 쓴다? More or less. 됐죠? 보시기 바라고. 다음 sooner or later 나옵니다. Sooner or later. Sooner or later. 얘가 다소라면 얘는 이를 조자, soon, soon이란 말이 좀 이를 자 있죠? 이를 조자, 조, 이르다 할 때 쓰는 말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때? 조기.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조기 출근, 조기 퇴근. 오늘 조기 퇴근 하실래요?
네. <laughs>
아, 예문이었습니다. 예문. 알겠습니까? Later는 뭡니까? 늦은 거죠. 늦을 만자. 그렇죠? 저 어때? 이를 조자 늦을 만자에서 무슨 뜻이야? Sooner or later는 조만간에.
얼마 안 있어서 조만간의 뜻이죠? 이런 말 쓸 때 sooner or later, 조만간에 얼마 안 있어서 정밀 검사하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이렇게. No longer 아십니까? No longer. 이거 나온 적 있죠? 모의고사에서. No longer 무슨 뜻이야? 다 안 썼던데 모르시면 안 됩니다. No longer 무슨 뜻? 어, 오늘 빨리 갈 수 있어요. 집에 걱정하지 마세요. 빨리 보내드릴게요.
더 이상?
다소, 다소 빨리, 그렇죠? 한 오 분 빨리 이런 식으로. 알겠습니까? 그렇죠? 네. No longer는 저 any longer가 더 이상의 뜻이고요. No longer는 뭡니까? 더 이상 뭐뭐 아니다. 같은 말 뭐 있습니까? Not any longer 쓸 수 있어야죠. Not any longer 이렇게 쓰는 겁니다. Not any longer 쓸 때 뭘 씁니까? No longer라는 표현은 not any longer 씁니다. 더 이상 뭐뭐 아니다 할 때 쓰는 표현이죠. 됐나요? 아, 더 이상은 못 먹겠어요. 그렇죠? 여러분들은 잘 안 쓰시는 표현인데 이럴 때 쓰는 표현 not any longer, no longer. 더 이상 먹을 수 없다 할 때 no longer란 말이죠. 무슨 말이겠습니까? 이렇게요. Prior to는요? 자, 모르는 게 많네요. 그렇죠? 네. Prior to는 뭐뭐 이전에. 그렇죠? Before의 뜻이란 말이야. 무엇 무엇 이전에 할 때 뭘 씁니까? Prior to. Prior to this class. 이 수업 전에. 뭐뭐 이전에 할 때 뭘 씁니까? Prior to. 아셔야 됩니다. 오케이. 비교급을 공부할 때 뭐 SS 원급, ER than 비교급, the 플러스 EST 최상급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문법사항을 공부하시는데 실제로 독해에서는 이게 훨씬 중요하죠. 왜? 이걸 모르면 해석이 안 되니까. 해석이 반대로 되거나 아니면 해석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비교급을 이게 구문이에요. 옛날에는 알겠습니까? 그렇죠? 제가 이 구문 독해라는 걸 처음 어때 이야기하고 만들었을 때 이것 때문에 그런 겁니다. 왜? 제가 수업을 해보니까 느끼는 점이 학생들이 뭐 원급, 비교급, 최상급에 대해서 자유자재로 고치는데요. 실제로 어떻습니까? 그렇죠? 해석해보면 이걸 모르면 해석이 안 되거든요. 그렇죠? 이걸 알아야 해석이 되지 않습니까? No longer 나왔는데 어 이거는 어때 원급도 아니고 어 longer니까 비교급인데 해석을 못해요. 그렇죠? Prior to 이것도 뭐 이전의 뜻이거든요. 우리가 뭐뭐 보다 이전의 뜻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뭐 보다라고 할 때 to를 쓰는 것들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라틴어 비교급에서 뭐뭐 보다 나이 든 할 때 senior to, 나이 어린 할 때는 junior to, 더 우월한 할 때 superior to, 열등할 때 inferior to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런 것들도 아실 필요가 있긴 있는데 그건 단어의 뜻인 것 같고요. 그렇죠? 그때도 어떻습니까? 비교급 than 대신에 to를 쓴다는 거죠. 딱 정리하셔야 돼요. 지금부터는 무조건 정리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 no more than, not more than, no less than, not less than 나옵니다. 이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은 당연히 어떻습니까? No less than이 제일 중요합니다. No more than은 아시는 거고요. No more than은 아시죠, 이거는? 설마 모르세요? 아시죠? No more than 뭐야? 오, 오, 그렇죠?
오,
<laughs> 이것만 기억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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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only.
그렇죠? 오, 오, only. 그렇죠?
나만 기억하고 있어요. 그죠? 네. 이러시면 곤란한데, 그죠? 우리 공부했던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 안 한 것처럼 하시는데 <laughs> 이거 다 했던 거거든요. 우리 지난번에 다 했던 거고 시험도 봤는데 어떻습니까? 그죠? 이 표정들은 무엇이나? 자, 이제는 모르면 안 돼요. 왜 다시 하면 안 되니까 우리가. 네, 예전에는 한번 워밍업으로 했다고 치고요. 그렇죠? 지금은 모르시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알겠습니다. 오늘은 다 알고 가셔야 됩니다. 무조건. 오케이. No less than은요. 이 두 개는 무조건 알아야 되거든요. 나머지는 몰라도 상관없어. 어, 어, 오케이. 뭐 as much as, 그렇죠? 적지 않다. 오, 대빵 많아, 그렇죠? As much as고요. 이걸 해석할 때 어떻게 해석합니까? 제가 설명했는데 이거 해석할 때 어떻게 해석한다고 그랬어요? 뭐 뭐? 무엇 무엇? 무엇 무엇? 씩이나, 그렇죠? As much 그것만큼이나 뜻이니까 뭐뭐 씩이나. 알겠습니까? 그렇죠? 그 사람은 먹습니다. 그렇죠? 오 인분씩이나 그만큼 많이 as much as. 알겠습니까? 그렇죠? 그 사람은요, 저보다 어떻습니까? 세 시간씩이나 더 많이 공부했어요. 이러면서 때 어떤 걸 강조할 때 그 사람이 어떻습니까? 어우, 그 사람은 진짜 하루에 십만 원씩이나 써요. 이러면서 때 강조할 때 그만큼 많이의 뜻으로 쓰인 것이 씩이나의 뜻이 뭡니까? as much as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뭔가 많다는 걸 강조할 때 뭘 쓴단 말이야? as much as 쓴다는 거죠. 이것씩이나. 알겠습니까? 그렇죠? 이럴 때 쓰는 것이 뭡니까? 그렇죠? 어때? 우리가 as much as란 말이에요. 이것씩이나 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어떤 양을 강조할 때 수나 여기서는 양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됐습니까? 그렇죠? little의 비교급이니까. 알겠습니까? 그렇죠? 이게 뭐뭐 씩이나 뭘 강조할 때 어떤 양을 강조할 때 뭘 씁니까? 그렇죠? As much as 쓸 때 no less than 쓴다는 거죠. 이 두 개가 제일 중요합니다. 뭐 not more than, not less than 뭐 알아야 된다면 아시면 되는데 이 두 개가 더 중요하니까 이 두 개부터 외우시고요. Not more than, not less than은 지금 안 가르칠게요. 그렇죠? 이것만 외우시면 됩니다. 오늘 지금 외우셔야 될 것이 어떻습니까? 비교급의 출제 포인트 두 가지 포인트하고 나머지 것들 중에서 모르시는 게 있으면 안 된단 말이죠. 됐나요? 됐죠? 그냥 지금 그냥 외워버리세요. 이렇게.